자! 계약이 성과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약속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니, 부지 뭐 좋은 걸 다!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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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laughs> 연락만 뒤집시오 249에 빡! 999 249에 빡! 999 자! 오늘도 공정하고 정령하게 열심히 일해야겠다 어? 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학교 근무가 너무 힘들어서 자리 좀 바꾸러 왔어요. 아, 그러세요? 학교 어떤 게 이렇게 힘드세요? 너무 멀어요. 경기도 왜 이렇게 커요? 가도 가도 끝이 없어요. 경기도가 워낙 커서 그렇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인사고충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바꿔주세요. 지금 당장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지금 당장 바꿔달라는 이유가 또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러세요? 또 어떤 이유가 있으세요? 너무 힘들어요. 공문 읽다가 하루가 다 끝나요. 아, 그러세요? 그 정도 저희 교육청에서는 공문석 감중청 정책을 통해 해결하고 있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아마 그 고충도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안 바꿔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마미 부를 거예요. 마미, 마미! 도라! 최초함. 저도 I love you 브라우니 여기딱 기다려 아, 정연사님 오셨어요? 음. 근데 내가 지금 여기 어떤 문제, 어떤 프로그램으로 내가 여기까지 온 거죠? 네, 따님한테 음. 경기도교육청 인사정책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있었습니다 인사정책? 너무 멀어, 너무 힘들어, 프라우 어, 당장 바꿔줘, 바꿔줘 지금 당장 바꿔드릴 수가 없습니다 어, 너 내가 전화 한 통하면 끝이야, 바꿔줘 음. 지금 당장 바꿔줄 수가 없습니다. 너 내가 전한다? 그럼 너기딱 기다려? 딱 기다려? 네. 아, 기다려. 음, 통화 음, 응 토가 버튼 안. 눌러 브라우니! 에, 브로. 예, 브라 예! 브라 어, 안르는데요 브라우니, 뭐라고? 뭐라고? 어, 투, 어, 명, 어, 행, 점? 투명 행정? 투명 행정 저희 정책입니다. 그래 그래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너 보니까 내까구나자자 자, 투명행정 자자 자, 이거 자 아, 이거 받고 이러시면 안돼다 저희 교육청에서는 감사한 마음만 받겠습니다 여러분 그래 감사한 마음도 받고 요것도 받고 윈윈자 오우 어, 좋아 이수신고하습니다신고있습니다 음. 음. 연락만 주십시오 249에 샤옥 999 249에 샤옥 999, 249에 999. 999.